예, 이곳 로마에서요, 이 잘 아시는 이 지인분이요, 손수 집에서 해주신 김치하고요, 이 애호박죽을 직접 갖다 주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? 이곳 이탈리아 이 야채 가게나 슈퍼에 가도요, 우리 이 한국 시골에 할머니 댁에 있을 만한 큼직한 애호박이 이 많이들 있답니다. 이곳 이탈리아인들도요, 그 애호박을 이용한 많은 요리를 이 즐겨 먹는답니다.
예, 이 어제부터요, 이 차 계기판에 이 경고등이 뜹니다. 이 주석죽 공기압, 타이어 공기압이 낮다고. 글쎄요, 뭐 아주 이 펑크 났을 정도로 확 떨어진 건 아닌데요. 조금은 낮으니까 일단은 이 타이어 가게에 가는 것보다는요, 이 집에 예전, 예전에 자전거 탈 때 이 구입했던 이 타이어 바람 넣는 것이 있으니까 그거로 한번 넣어본 후에 예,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좀 이상하죠? 이 다른 바퀴에 이 비추어도요, 이 결코 낮은 이 저기 압이 아닌데요. 이 자꾸만 경고등은 뜹니다. 근데 일단은 예, 그냥 놔둬보려고요. 예전에 경험 한번 해봤는데요. 이, 이 경고등이 뜰 때 바로 이 바람을 맞춰준다고 이 경고등이 바로 없어지지 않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 운행하다 보면은 이 자연스럽게 없어지길래 요번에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예, 이 이탈리아를 와서 이 다니시다 보면은요, 저렇게 차 창문 한쪽을요, 예, 유리로 흉측스럽게 이 덮고 다니는 차들이 종종 보이거든요. 저건 뭐 때문에 그럴까요? 예, 여러분이 상상하다시피 이 차량 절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차량 절도범들이요, 이 문을 따기보다는 이 짧은 시간 내에 손쉽게 예, 들어가기 위해서 이 벽돌이나 돌로 유리창을 갖다 부시는 거죠. 그리고서 이제 귀중품이나 그 안에 놔둔 가방이나 이런 거를 훔쳐가는데, 예, 이 더 재밌는 거는요, 저렇게 유리창이 파손됐다고 해서요, 공업사에 가면은 이 바로, 예, 새 것으로 갈아 끼울 수도 없습니다. 이 가면은, 예, 어느 차, 그 다음에 어느 회사, 몇 년도식 모델이냐 이런 걸 따져가지고요, 이 유리를 주문해가지고 이 전화해가지고 이제는 고치러 들어오라 하는데 그 기간이 몇 주, 예, 그걸 넘어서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예, 차들이 저렇게 이 임시로 흉측하게 막고서 이 돌아다니는 경우가, 예, 종종 보인답니다.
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운동하러 이 집 근처 헬스에 이 왔습니다. 요즘 이 로마 날씨는요, 이 전형적인 이탈리아의 겨울 날씨입니다. 이 비가 자주 오고요. 이 또한 이 하루가 상당히 짧죠. 이 저녁 한 다섯 시만 되면은요, 이 주위가 껌껌해집니다. 이 제가 이탈리아에 처음 왔을 때요, 여기 오래 사신 이 교민분들이 말씀해 주시기를, 예, 이탈리아에서 이 겨울 지내기가 그때가 제일 힘들고, 예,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유는, 예, 이곳 겨울은 이 그렇게 한국처럼 아주 춥지는 않지만은요, 이 습도가 높다 보니까 이 어른들 말로는 이 뼛속까지 이 쑤시는, 예, 추위가 콕콕콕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. 이 또한 이 하루가 짧다 보니까요, 일조량이 적어가지고, 예, 사람이 우울해지기 쉽고, 또한 이곳에 제가 있으면서 이 발견한 사실인데요, 이곳의 교민들이 대부분은 이 관광업에 종사하기 때문에 이 겨울철이 비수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예, 일하는 날은 별로 없고 집에 갇혀 있는 시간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울해지기 쉽겠죠? 자, 그래서, 예, 저는 오늘도, 예, 이 운동을 조금이라도 해서 기분을 좀 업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
Allora, quando fai questo, la schiena tieni tonda, vedi? Invece scendo, vedi? È aperta. Capito? Tu invece fai così, guardi.
아.
Invece
예, 예, 여러분 보셨죠? 예, 제가 혼자 이 운동하고 있는데, 예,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이 여자분께서 오셔가지고 제 자세도 고쳐주고 자꾸 이 코치해 주시지 않으십니까? 아, 이분이 저에게 첫 번째가 아닙니다. 지금 몇 번째 이러시는데요. 이 처음에 와서는 제가, 아, 이분이 나한테 무슨 흑심이 있나? 아, 그러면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? 아니면 집사람한테는 감추고 하늘의 뜻에, 예, 흘러가는 대로 맡겨야 되나? <laughs> 예, 농담이고요. 이곳에 이 낮에 이 실내 체육관을 갖다가 이 돌아다니면서, 예, 이 사람들을 갖다 가르쳐 주시는 이 친절한 이 코치 선생님이랍니다. 이 특히나 제가 나중에 안 사실인데요. 예, 이곳에 유일한, 예, 저는 제가 동양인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번, 예, 보면은 잊지를 못하시는 것 같고요. 이 또한 이 혼자 아무 친구도 없이 운동하다 보니까 불쌍하게 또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답니다. 예, 한국도 요즘은요, 이 각자의 자기 몸을 위해서 정말로 건강을 위해서 운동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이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요, 이 정말로 이 늦은 시간까지도 제가 집 근처에 있는 이 탄천이나 아니면 한강 이 주변, 예, 길에 걷다 보면은요, 정말로, 예, 운동하려는 분이 정말 많이 나와 계셔가지고, 아, 정말로 다들 이제는 이 자기 몸에 대해서는 끔찍하게 생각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이곳 이탈리아에도 이 마찬가지입니다. 가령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는 시간이요, 예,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인데 그 시간을 택하는 이유는요, 예, 조금만 늦어서 한 오후 다섯 시만 돼도요, 이곳에 주차하기가 거의 어렵고요. 이 안에 운동하는 장소에 들어와도 사람들이 너무나도 이 많답니다.
이 특히나 이 한국에서는 이 극성 엄마를 예, 치맛바람이라고 하죠. 근데 이곳에서 제가 이 공부를 예, 그렇게 시키는 거는 제가 가까이서 이 접근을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는데요. 이 이탈리아 부모들도요, 애들의 운동에 대해서는 정말로 모두 다 놀랄 정도로 치맛바람입니다. 이 학교가 마치면은요, 이 대부분 예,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우선은 예, 자기네들이 각자 이 등록되어 있는요, 이 스포츠 클럽 이런 데 가가지고요, 이 단체로 운동을 빠짐없이 대부분은 다 하고서 예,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를 제가 이곳에서도 보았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이 여러분에게 이탈리아에서 겨울 지내기, 예, 겨울 보내기가 이 한국보다는 왜 좀 더 어려운지, 그 다음에 이곳 이탈리아인들도요, 이 한국인 못지않게 자기 건강, 예, 엄청 챙기고 특히나 이 자기 자녀들, 애들의 어린이들 건강을 엄청 생각한다는 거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탈리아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